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어제 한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과거에 작전주를 산 적이 있다, 뭐 이런 공개를 했는데 이 발언이 왜 나왔을까? 어, 뭐 이런 걸 오늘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제 경제전문 유튜브 채널에 삼프로티비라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저는 주식하면 안 된다, 패가 망신한다는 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이다. 절대로 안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제가 대학을 졸업한 다음 증권회사에서 일하는 친구의 권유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주식을 산 적이 있다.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부탁해서 사줬는데 작전 주식이었다. 아침에 조간신문을 펼칠 때마다 쌍, 상방 화살표를 보게 됐다. 이렇게 주식이 계속 올랐다 이거죠. 그때 얼마 넣었는지는 비밀이지만 꽤 많이, 기분이 너무 좋았다. 친구에게 알리지 않고 추가로 더 샀다. 그런데 어느 순간 너무 많이 오르는 게 겁이 났다. 일만 원 중반대에서 샀는데 자본시, 에, 샀는데 삼만 원 중반을 넘어가기에 일단 제가 가진 걸 다 팔아버리고 친구한테 전화해서 빨리 팔라고 했다. 내가 팔고 나니까 쭉 떨어지더니 제자리로 돌아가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두 배 이상 돈을 벌었다, 꽤 많이 넣었다 그랬는데, 뭐 대학 졸업하고 나서 뭐 꽤 많이라는 표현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여하튼 그랬고, 근데 그게 얼마이냐 이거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뭐 십억 이상 벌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난 모르고 작전에 투입된 자원이었는데 내가 고집을 부려서 나만 덕보고 나머지 다 플랫된 것. 다 이제 망했다 이런 얘기죠. 아마도 내가 파니까 그 사람들이 배신이다 싶어서 다 팔아버린 것 같다. 전선이 무너져버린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진행자가 주가 조작이 공소시효가 몇 년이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재명 후보는 고의가 없어서 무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가 조작은 만약에 이득을 본 금액이 오억 원에서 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한다면 공소시효는 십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이면 뭐 지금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니까 물론 공소시효는 다 지났죠. 그런데 공소시효가 지났지만 범법행위다 하는 부분은 여하튼 문제는 됩니다. 그렇죠? 주가 조작의 공범이 될 수도 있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본인이 얘기하듯이 자기가 파니까 떨어졌다.
그러면 공범이 <laughs> 아니고 주범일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 후보의 설명을 들어보면 자기는 친구가 주가 조작을 하는데 그냥 권유를 받고 샀는데, 그래서 조금 더 샀다가 이익이 많이 남아서 자기가 팔겠다고 얘기를 해서 팔았는데 그때부터 떨어지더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친구로부터 거의 시시각각으로 각각으로 정보를 제공받았다, 이런 얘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결국 주가 조작했다는 것을 실토한 게 된다, 뭐 이런 이제 공격을 받을 빌미가 충분히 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가 왜 공개를 했을까? 그래서 저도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 왜냐면 이재명 후보가 저 지난달 삼십 일에 보면 청년 창업가들 만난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국내 스타트업은 매우 가능성이 큰데 자본시장이 주가 조작이나 한다. 정상적인 투자와 수익이 가능한 사회로 가야 되는데 사기나 치고 그러니 누가 무서워서 투자하겠냐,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옛날에 주가 조작, 뭐 자기는 고의는 아니라고 그러지만 거기에 관여한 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 이건 도대체 무슨 얘기, 무슨, 응? 혼란스러운 얘기를 이렇게 하느냐 하고 이제 궁금해 할 거고, 저도 궁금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제일 가능성이 높은 거는 물론 그냥 엉겁결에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럴 수가 없는 것이, 우선 이게 그 경제 전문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섭외를 받았건 자기가 나가겠다고 했건 간에, 여하튼 저기 가서 경제, 주가, 더군다나 자기가 최근에 주가, 주가 오천까지 재임 중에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공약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홍보하기 위해서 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가 부분에 관한 집중적인 질문을 받는다는 것을 충분히 예상하고 아마 여러 가지 그 질문할, 아, 답변할 내용도 다 적어가지고 갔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가서 자기가 과거 작전주를 샀다는 것을 얘기를 하면 어떤 후폭풍이 있을 것이라는 걸 분명히 알았을 텐데 가서 했단 말이죠. 준비된 발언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건 단순히 그냥 실수로 얘기했다 이렇게 하기에는 그 명석하다는 이재명 후보가 그럴 리가 없다. 그러니까 준비된 발언이다. 그럼 왜 준비했겠느냐? 이 대목에서 이제 저는 과거의 사례, 저의 경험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총동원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의도 통신이라고 흔히 기자들이 얘기하는 거. 이제 뭐 그게 가끔 찌라시로도 나타나고 그러지만, 이제 지금 뭐냐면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 아마 굉장히 물밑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제보를 접수할 겁니다. 그렇죠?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죠. 윤석열 후보 진영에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비롯해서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연루된 쌍방울 그룹 뭐 이런 거에 제보가 산더미처럼 쌓입니다. 그렇다고 그 제보를 다 공개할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 확인이 돼야지요. 만약에 공개했다가 그게 역제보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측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누군가가 이재명 후보의 비위를 제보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허위다. 그럴 경우에 섣불리 그 제보 믿고서 공개했다가 나중에 덤터기를 윤석열 후보 측이 다 쓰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거티브 대응팀은 상대방의 공격에 대해서 대응하는 전략 또는 정보를 수집하는 것도 목적이지만 그 외에 소위 제보라고 하는 것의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걸러서 그 중에 정말 어 이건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싶은 거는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저는 이게 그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후보가 선제적으로 방어를 하는 겁니다. 자기가 미리 공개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 옛날에 내가 이런 거 한 적이 있는데. 왜냐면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거를 윤석열 후보 측에서 얘기하면 작전주를 샀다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주가 조작을 한 적이 있다 이렇게 공격을 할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재명 후보가 방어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작전주를 산 게 사실이니까. 거기다가 이재명 후보가 사자마자 엄청나게 올랐고 팔자마자 뚝 떨어졌다는 얘기 지금 본인이 다 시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주가 조작의 공범 내지는 주범이 아니냐 뭐 이런 의심까지 할 정도이기 때문에 팩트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방어하기가 곤란하다 라는 차원에서는 선제적 방어로 보인다. 저희 경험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오천 이걸 이제 그 본인이 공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했느냐면 그 근거로서 해외 선진국에 비하면 정말 너무 저평가됐다. 그 점만 정상화돼도 사천오백은 가뿐히 넘을 것이다. 요렇게 근거를 댔습니다. 근데 과거 주가 조작과 관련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주가 조작이 아니죠. 주가 그 공약과 관련한 그 몇 가지 상황을 살펴봤더니 우리 역대 대통령 중에서 실물 경제에 가장 밝은 사람은 이명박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이 기억나시죠? 주가, 주가 삼천 이걸 공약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십사일에 정권 교체가 되면 내년 증시, 그러니까 이천팔 년 삼천을 돌파할 수 있고 제대로 되면 임기 오 년 중에 오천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때 근거가 우리나라 주가가 기업의 실질적 가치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고 세계 증시와 비교해보면 저평가돼 있다. 딱 이재명 후보가 지금 얘기하는 이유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주가 공약을 거의 베꼈다. 근데 베끼는데 그 근거까지 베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근데 실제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취임 때는 천칠백일이었습니다. 근데 퇴임 때는 이천십팔, 그래서 십팔 점 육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는데 사실은 주가조, 주가 삼천은 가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잘 아시다시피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그걸 방어하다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어, 주가가 생각보다, 어, 많이 오르지 않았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코스피 삼천을 호언했었는데 사 년 반 정도 재임 기간에 삼 점 팔구 퍼센트 오르는데 그쳤다. 음, 이런 거고요. 자, 그러면 주가 올리는 거, 아, 올리면 좋죠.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요새 주식 투자 거의 일반화돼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이 하더군요. 음, 그런 걸 보면 주가와 그 주가 공약이 사실 표를 얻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의 그 근거까지도 베껴서 지금 뭐 주가 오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다. 거기다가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은 집권자가 올려라 이러면 뭐 오를 수 있다. 이거는 그 주가 조작이죠. 그 수준이 되면 그렇게 될 수는 없는 것이고, 우리나라 증권시장은 결국 지금 외국의 큰 손들 이런 데서 쥐락펴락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국제적인 어떤 경제 상황 이런 거하고 전혀 동떨어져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떻게 이걸 뭐 몇 퍼센트 주가지수 얼마로 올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주가지수 공약, 그게 윤석열 후보한테 나오든 이재명 후보한테 나오든 그건 그냥 헛공약이다, 빌공짜 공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응? 그건 뭐 대통령이 경제정책을 잘하면 주가에 반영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런데 우리나라 현재 주가지수가 오르고 내리는 거에 절대적인 영향은 역시 외국의 큰 손들, 외국인들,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지금 현재의 전체적인 그 어떤 금융 상황 이런 것들이요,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잘 아시다시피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가 지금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금리를 올리면 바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죠.
오르는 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떨어지는 데 영향을 미치죠. 그러면 이것도 주가지수가 현재보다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는 근거는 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것이 저렇게 되면 주, 주식시장이 좀 침체되는 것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요소가 된다는 거죠. 이런 거 뻔히 알면서 뭐 얼마 하겠다? 더군다나 뭐 우리가 저평가돼 있다? 저평가돼 있다고 반드시 올라가는 거 아니다. 그거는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다 알고요. 한국은행도 최근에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죠. 이러면 주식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점으로 봐서는 오히려 지금 현재의 분위기, 물론 이건 단기적인 분위기이긴 합니다만은 부동산이나 주식 이런 데의 자산시장이 오히려 거품이 있어서 그 거품을 걷어내는 이런 분위기가 아닌가. 어, 이런 게 경제 전문가들의 진단인데, 그렇게 보면 대선 후보들의 뭐 주가 얼마로 띄우겠다 뭐라고 하는 거는 상당한 정도로 근거가 빈약한 얘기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작전주, 이재명 후보의 작전주 매입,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